우리가 사실을 전한다. 공산주의를 내쫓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다. 이것이 애국이다. 이것이 참 신앙이다라고 말하지만, 하지만 결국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죄송하지만 다 울리는 꽹과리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내가 지지하지 않는 정권, 당, 사람들, 그런 세계관의 사람들을 만나면 그들을 사랑으로, 그들을 위해 밤낮으로 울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애통한 마음으로 대하는지, 아니면 답답함을 넘어서 한심스럽고 짜증나고 미움 가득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누구든지 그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아직 어둠 속에 있는 것이며 어둠 속에서 다니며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눈이 어둠을 멀게 하였음이라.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달라고 먼저 기도하세요. 사실을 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치만 사랑으로 하세요. 먼저 사랑하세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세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어렸을 때 부모님께 잔소리 듣고 그 잔소리대로 다 행하신 분 계십니까? 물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사랑 없는 소리는 아무리 그 말이 옳아도 결국 울리는 꽹과리입니다. 결국 그 사람의 복음을 듣지 못하게 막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 수 있게 할 기회를 여러분들이 막으시는 거예요. 비판하기 전에 우리의 삶을 먼저 말씀에 비춰 점검하시고 돌이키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상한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차라리 하지 마세요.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분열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는 것입니다.